후, 이거 들려? 후후, 이거 좀 내가 뜨겁게 달구고 있어. 얘네들 안 내려오는데? 야, 나이스 나이스! 좀만 더 먹으면 돼. 한 칸만 먹으면 돼. 한 칸만 먹으면 돼. 후후! 아, 내가 녀석들을 보내버렸어. 아우, 멍청이들.
자리야랑 메르시랑 내가 어그로 끌고 있었어.
멍청이들. <laughs> 응, 잘했어. 불발은 폭발의 네 어머니.
어,
어머.
와,
우와, 신기해.
저기 위도우메이커 있어. 아!
아, 원숭이 하나 써요.
후후! 이거 좀 내가 뜨겁게 달구고 있어.
와우.
아, 맞다. 나 루시우 아니지? 야, 위에서 잡아! 자, 기대하시라. 간다! 아, 잠시만. 폭탄 받아라! 후! 왔어? 그래,
와우.
오, 오, 대박.
미쳤다.
야! 파라 개피야! 파, 나이스! 여기면 되겠지.
경쟁전 하고 있다.
잘생겨서 그래. 네가 잘생겨서 그래! 놔! 위에서 잡아! 내가 저, 야야야야!
하나 컷, 하나 컷.
윈스턴 진짜 필인데.
아나, 아, 자살이야?
위에서 잡았어! 겐지 개피야!
겐지, 겐지, 개피, 개피. 짤.
나이스!
와.
후!
와,
하하! 나이스! 야! <laughs> 마, 명석이 턱걸이 좀 하나? 명섭이 어디 사노? 널 위해 준비했어.
아, 존나 웃겨, 씨.
안돼, 너 잘생겨서 같이 안 할 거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아이가! 아! <laughs> 마, 위도우 개프리들인데.
위도우 어딨어요?
아하하하! 위도우 오른쪽 있어요. 오른쪽 2층. 영차!
거점 루시우 보라고!
루시우 본다! 루시우 봤어! 루시우 컷!
나이스.
아!
아직 멀었어.
나 필. 리얼, 리얼.
어, 어지럽네. 윈스턴 짤.
나 위도우한테 또 죽었어. 아, 메르시 감사합니다. 후!
나이스.
파라 껌이지. 영차. 겐지컷! 우후!
어,
나이스.
이겨버렸네!
<laughs> 수고하셨어요.
수고했어.
맞습니다. 파츠 보고 하시죠.
보았느냐?
아직 안 봤.
폭탄 받아라!
와우.
와! 바로 이거야! 아, 이 정도 돼야지. 하나만 더 줘. 하나만! 하나!
어, 좋습니다.
내 천재성을 이제야 알아주다니.
어, 어.
겁나 짜네.